네, PCA는 전 세계 약 30개국이 가입되어 있는 세계적인 피트니스 단체고요. PCA 코리아는 PCA 아시아의 의장국으로서 한국에서만 1년에 약 53번의 대회가 개최되는 대한민국 피트니스 단체입니다. 비키니에서 가장 중요한 심사 규정은 어깨와 그리고 외복사근, 힙과 햄스트링, 그리고 여성미를 보고 있습니다. 그 부분이 적합하다면 아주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겁니다.
모든 준비는 끝났고 최종 점검만이 남은 상황.
천천히 언니. 지금 너무 마음이 급하거든?
근데 나리 씨가 뭔가 서두르는 모습이네요.
<laughs> 마음이 급해.
발 지키기 봐서 저 힘들어요, 진짜 지금.
긴장을 너무 했어. 아직 좀 시간 여유가 있거든? 그러니까 급할 필요 없어. 지금 올라가는 거 아니야. 알았지?
출전을 코앞에 앞둔 순간 긴장감과 설렘이 가득합니다.
아무래도 처음이다 보니까 언니가 지금 정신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배고프고 졸립고 피곤하고 긴장되고 불안하고 아마 여러 가지의 그런 감정들이 지금 하나로 결핍이 돼 있어.
마지막까지 근육을 펌핑하며 끝까지 긴장을 놓지 않는 나리 씨. 대회 출전에 대한 압박감만큼 좋은 성적을 거두고 싶다는 욕심도 커집니다.
그냥 대회 나가서 그 무대에서 그냥 실수하지 않고 마지막까지 잘하고 오자 그런 심정이에요 지금. 정신 너무 하나도 없대.
좋은 결과 바랄게요.
네네.
네, 화이팅!
화이팅!
저도 나리 씨를 위해서 진심을 담아 외쳐볼게요. 파이팅!
많으셨습니다. 무대 뒤에서 대기 부탁드립니다.
드디어 생애 첫 피트니스 무대에 오르고 떨리는 마음과 함께 온몸으로 살아있는 순간을 느끼는데요. 대회 참가가 처음인 신인 선수들을 위한 종목 노비스 비키니 무대에 출전한 나리 씨. 대기실에서의 긴장된 모습과는 달리 여유로운 모습으로 한껏 포즈를 취합니다. 모든 참가자들이 무대에서의 단 몇 분을 위해 오랜 기간 준비해온 만큼 지금 이 순간 모두가 무대를 빛내는 주인공입니다.
자, 선수장은 무대 우측을 바라본 측면 포즈입니다. 무대 좌측을 바라본 측면 포즈입니다.
아쉽게도 노비스 비키니 종목에서 입상은 하지 못하고 참가 메달만 받는 나리 씨. 하지만 그녀에게는 두 번째 무대 비키니 종목이 기다리고 있는 만큼 아직 아쉬워하기에는 이릅니다. 이 시간을 위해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기에 무대에 선 것만으로도 모두가 빛난 순간 모두 자랑스럽습니다.
생각보다 나쁘지가 않았어요. 무대에서 뭐 걱정을 좀 했는데 그래도 자기가 나름대로 무대 위에서 센스 있게 눈치 있게 잘한 것 같아요. 네.
김나리 도전자에 이어 떨리는 마음으로 무대 출전을 준비하고 있는 은혜 씨.
여기 앞에 이제 무대 중앙까지 해서 이러고 딱 나와서 하나 둘 셋 딱, 하나 둘 셋 딱, 하나 둘 셋 딱 이렇게 하면 돼요.
전시합 선수들을 모니터링하며 대회 출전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끝까지 긴장을 늦추지 않고 연습에 몰입하는 은혜 씨. 원준 트레이너와 함께 이한솔 포징 트레이너도 나리 씨와 의기투합하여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네요. 나리 씨는 노비스 종목에 이어 비키니 종목에도 도전하는데요. 더 의지를 불태우는 모습입니다.
네, 이어서 비키니 슈부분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드디어 오늘의 하이라이트, 비키니 부분 대회가 시작됐습니다.
주부분 첫 번째 선수입니다. 선수 번호 99번 김나리 선수.
나리 씨 이름이 첫 번째로 호명되네요. 나리 씨의 워킹이 노비스 때보다는 훨씬 더 안정되어 보이네요. 포징을 하는 모습도 한결 여유로워졌습니다. 잠깐 사이에 실력이 는 것 같은데요. 역시 실전 경험이 무섭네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102번
무대 뒤에서 응원하고 있는 은혜 씨의 모습도 보이네요. 이어서 자신만의 강점을 자랑하며 멋진 포즈를 취하는 도전자들. 모두 화려한 조명 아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모든 참가자들은 지금에 오기까지 참 많은 눈물과 땀을 흘렸겠죠. 쉽지만은 않았던 인내와 투혼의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가는 순간일 것입니다.
다음은 150번 우은혜 선수.
이번에는 드디어 은혜 씨의 입장. 최선을 다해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아낌없이 선보이는데요. 전략대로 자신의 단점은 숨기고 장점을 드러내는 은혜 씨. 탄력 있는 몸매와 바디라인을 선보이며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수 번호 127번 김지은 선수.
이번 대회 비키니 부문은 총 4명의 선수가 참가했고 모두 최선을 다해 각자의 역량을 발휘해줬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서기까지 어떤 시간을 거쳐왔을지 생각해보면 등수를 떠나서 자신의 인생에서는 다들 승자가 아닐까 싶네요.
여성 본연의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건강하고 균형 잡힌 몸의 밸런스를 평가하는 피트니스 대회.
150번 선수, 127번 선수 스위치.
최근의 피트니스 대회는 기존의 미인 대회에서 벗어나 새로운 미의 기준을 찾으려는 전 연령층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피트니스 대회를 준비하면서 바디 프로필도 찍고 대회에도 출전하는 게 새로운 트렌드인 만큼 건강과 아름다움을 함께 갖길 원하신다면 한번 도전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선수 전면을 바라봐 주시고요.
분명 평범한 일상에 잊지 못할 순간이 될 테니까요.
자, 무대 좌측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4위부터 호명하겠습니다. 4위입니다. 선수번호 150번 오은혜 선수입니다.
조금 아쉽지만 은혜 씨 4위를 기록하네요. 그래도 은혜 씨 수고했어요.
3위입니다. 선수번호 99번 김나리 선수입니다.
그 뒤를 이어 나리 씨가 3위로 입상을 했는데요. 피트니스 대회 입상 선수로 정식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마스크 뒤로 기뻐하는 표정이 상상되네요.
1위입니다. 선수번호 102번 권혜정 선수입니다.
오늘 대회에서 3위 안에 입상한 선수에게는 프로포인트가 주어지며 차후 프로대회 출전 자격이 부여된다고 하는데요. 나리 씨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무대 위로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대회를 위해 애쓰고 고생한 모든 선수 여러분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